하늘을 나는 자동차 에어택시로 불리는 도심 항공교통 도입을 위해 인천 경인아라뱃길 상공에서 실증비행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 십이일 인천 청라국제도시와 계양테크노밸리를 잇는 경인아라뱃길 구간에 구축된 UAM 실증 인프라를 검증하는 예비 실증에 착수했다고 십삼 일 밝혔습니다. 유에이엠은 인천 삼 기 신도시 계양테크노밸리와 청라국제도시를 잇는 경로로 실증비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UAM 기체가 이착륙하는 정거장인 버티포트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년 초 경인아라뱃길 상공을 오가는 실증비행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예비 실증비행에선 헬기를 활용해 비행경로 상세 설계부터 실증에 활용될 버티포트, 통신감시 장비 등 실증 인프라 운용 성능을 검증하게 됩니다. 국토부는 오는 십사일 전라남도 고흥 한국형 도심항공교통 실증단지에서 케이유에이엠 그랜드 챌린지 공개 비행 시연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 행사에서 국내 처음으로 상용화 수준의 기체를 활용한 실증 비행이 이루어집니다. 케이유에이엠 그랜드 챌린지는 UAM 안전성 사업성을 검증하는 민관 합동 실증 사업입니다. 국토부와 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함께 컨소시엄 열 개와 기업 사십삼 개가 참여해 단계적 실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 첫 성공은 올해 사월 전남 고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UAM 기체의 지상 이동부터 비행과 착륙에 이르는 모든 단계의 안정성을 성공적으로 검증했습니다. 내년 상반기 인천 경인아라뱃길 상공에서 진행하는 실증이 도심에서 진행하는 이 단계에 해당합니다. 이번 행사는 일 단계 성공을 바탕으로 실제 상용화 수준의 기체를 띄워 비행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에스케이티 한국공항공사 한화시스템이 구성한 케이유에이엠 드림팀 컨소시엄이 미국 조비 에비에이션사의 에스 포 기체를 활용해 시연 행사로 통합 운용성을 검증합니다. 에스 포 기체는 최대 속도 삼백이십 킬로미터 퍼 아워, 항속거리 백육십 킬로미터를 자랑하는 상용화 수준의 도심항공 교통기체입니다. 국토부는 공공수요 창출과 UAM 생태계 조성을 위해 문화체육관광부, 경찰청, 소방청, 산림청과 함께 오 개 기관 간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전형필 국토부 모빌리티 자동차 국장은 이번 실증 비행은 세계적 수준의 케이유에이엠 운용 기술을 선보이는 뜻깊은 자리라며 기업들과 협력해 실증 사업과 상용화 전략을 차질 없이 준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